올라가서 일단 여기서 올라가야 되겠네요. 그죠? 끝나는 지점에서 올라가고요. 한 번 더 올라갑니다. 저게 저도 처음에 만들 때 헷갈렸던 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올라가죠. 이렇게 한번 올리죠, 뭐. 그리고 요거를 선택하고 8 이렇게 해도 됩니다. 굳이 뭐. 그리고 스무스 지금 이게 검었죠. 왜냐면은 스무딩 그룹이 하나 있는데요. 지금 엣지를 안 보여주죠. 근데 급격하게 90도로 꺾이면서 얘가 그걸 숨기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얘가 검게 이상하게 변질이 되는 거예요. 이럴 때는 이거 선택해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오토 스무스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smooth modifier 얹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마음이에요. 뒤에 일자로 맞췄고요. 얘가 살짝 내려와 있어요. 얘가 약간 높지가 않아요. 그리고 뒤에는 일자니까 그냥 뽑아가면서 만들죠. 뭐 크게 안 맞춰도 될 것 같으니까. 여기도 이렇게 돼 있고요. 한 번 더 올라갑니다. 한 번 더 올라가고요. 어디까지? 여기까지 갑니다. 여기까지 올리면서 9 해서 일단 혹시 모르니까 맞추고요. S 눌러서 여기까지 맞춥니다. S 눌러 빠져나오고요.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맞춥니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맞아 들어가죠. 근데 상단에서 좀 조정을 해줘야죠. 너무 안 맞죠. 저게 swift loop로 연결, 연결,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이쪽을 선택해서 밀어주면 되죠. 이렇게 밀고 밀고 뭐 이렇게 작업하면 되죠. 뭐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들도 좀 기본적인 모델링 방식은 어느 정도 좀 익숙해지셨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건 조금 더 올리죠. 예, 조금 더 올리겠습니다. 선택해서 조금 더 올립니다. 예. 이 정도 되게, 예, 올려줍니다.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오면 또 여기가 안 좋죠. 그러니까 저기는 안 튀어나오게 뒤로 좀 밀어주겠습니다. 여기 왜 엣지가 왜 있죠? 아, 엣지가 있는 게 맞죠. 이런 식으로 뒤로 좀, 아, 그게 아니고요. 얘가 문제가 있는 거네요. 얘가. 예, 얘가 너무 저거 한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면 right view에서 전체 선택해갖고요. 이렇게 선택을 해서, 아니면 이렇게 선택을 해서요. 얘를 이렇게 이렇게 살짝 저 뒤에가 여기가 뜨지 않게, 예, 뜨면 보기 싫잖아요. 예, 이 정도 걸리게 해줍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 방금 전에 이렇게 선택이 됐죠. 여기 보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작업하다가 이렇게 선택해야 될 일이 많을 때, 예를 들어서 뭘 작업하다 또 이렇게 선택해서 뭘 하고 하다가 뭐 했을 때 할 때마다 계속 여기 와서 이렇게 선택하고 또 작업하고 너무 힘들잖아요. 그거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다 상단에 메인창 있죠. 여기다 대갖고 선택이면은 selection이죠. Selection이라고 칩니다. 그리고 넘버를 칩니다. 01 아니면 selection rear, 뭐 뒤에니까 rear죠. 뭐 rear 이런 식으로 이렇게 쳐놓고요. 뭐 이름 아무거나 한글도 돼요. 한글도 이렇게 해놓고 엔터 치고 딱 나오고요. 그러면 아무것도 선택이 안 되죠. 이 상태에서 이걸 딱 치면은 선택을 하면은 바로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시 빠져나갈 때는 바깥에 누르고요. 다시 이렇게 선택이 되고요. 예. 아셨죠? 예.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밑에 바닥을 하나, 갑판 하나 또 만들겠습니다. 이 앞쪽이랑 옆쪽이랑 뒤쪽이랑. 아유, 얘를 만들지 말고요. 지금 이렇게 지우면 element 상태에서 이렇게 지우면 안 됩니다. 그럼 뭔가 남는다 그랬죠? 빠져나와서 이 상태에서 지워야 돼요. Element 상태에서 뭘 지우면 뭐가 남는다 그랬죠? 예, 암흑물질이 남습니다. 예. 암흑물질 속으로 빨려 들어가시면 안 돼요. <laughs> 아, 이 상태에서 선택하고요. F2 누르고요. 다시 slice plane을 열어서 갑판이 처음에 이렇게 돼 있었죠. 갑판의 위치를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할까요? 조금 더 낮출까요? 아니면 안쪽만 하죠. 안쪽만. 안쪽만 선택해서 여기도요. 선택해서요. Slice plane으로 여기까지만 딱 슬라이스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이렇게 돼 있죠. 네. 이거 선택해서 컨트롤 polygon 누르면 polygon 선택이 됩니다. 그러니까 얘만 딱 띄어요. 얘만 딱 detach해서 띄고요. Clone으로. 그리고 얘는 안에 있는 애들은 얘 필요 없죠. 컨트롤 백스페이스로 지우고요. 그 다음에 얘 선택해서요. Shift 눌러서 이거 선택 해제하고요. Shift 눌러서 돌려서 지우고요. 3 border mode에서 위에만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Alt P로 메우고 이때 뭘 쓰라고요? 네, Qcap 쓰라 그랬죠. 네. 아, 위에, 밑에 위아래가 다 한꺼번에 됐네요. 지워보겠습니다. Flip으로 뒤집습니다. 네, 됐죠? 네. 선택을 하고요. F2 눌러보면 선택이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죠. 컨트롤 Shift P를 눌러서 Qcap으로 안에를 저렇게 맞춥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X자로 되면 좀 안 좋죠. 네, 이렇게 돌려봅니다.
원하는 대로 나올 때까지 이렇게 돌려도 되고요. 이렇게 돌려도 되고요. 이 정도 4, 이 정도로 돌려놓고 오케이 합니다. 오케이 하고 symmetry를 맞추고요. symmetry를 좌우로 해주고, 반전을 해서 flip으로 맞춰주고요. 얘 같은 경우 지금 엣지 숫자가 안 맞죠? 더블 클릭, 더블 클릭해서 저기는 그냥 편의상 지워버리겠습니다. 굳이 뭐 면에 문제가 없으니까 이거 더블 클릭하고 set flow. 근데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는 요령이 있다 그랬죠? 이렇게 해서 맞추고 맞추고요. Set flow로 R 해주면, 아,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되네요. 여기가 문제. 여기도 지금 컨트롤 백스페이스 지우고요. 얘도 지우고, 이 같은 경우 엣지 구성 모드에서 이렇게 좀 가운데로 옮긴 다음에 7 해서 이렇게 맞춥니다. 그리고 끝에는 살짝 올려주고, 여기는 사실 앞쪽은 엣지 구성 모드에서는 선택이 되어 있을 때 아무리 잡아 뽑아야 안 뽑아지죠. 네, 앞으로 좀 이렇게 납니다. 굳이 안 만들어도 되는데, 아, 반대로 됐죠. 이렇게 가야죠. 안 해도 되는데 혹시 몰라가지고 하는 거예요. 혹시. 아, 여기가 지금 연결이 안 됐네요. 여기가 문제가 있네요. C 해서 절로 넘겨줍니다. 이렇게 넘겨주고, 여기 같은 경우도 C 해서요. 이쪽으로 넘겨줍니다. 그리고 얘는 필요가 없죠. 네, 지웁니다. 가급적이면 이렇게 엣지 구성을 해주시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이렇게. 네, 그러면 전부 이상 없이 사면이 됐죠. 예, 얘는 필요 없으니까 지웁니다. 컨트롤 백스페이스, 백스페이스 봐갖고 군데군데 필요 없는 엣지는 지워주세요. 모양을 유지하는데 필요 없는 애들. 예, 굳이 많이 변하지가 않죠. 여기서 swift loop 해주고요. 더블 클릭해서 set flow 딱 해주면 잘 잡습니다. 얘도 더블 클릭해서 set flow. Set flow 이겁니다. 여기 따로 빼놨죠. 여기 보면 set flow 있죠. Set flow 이겁니다. 이거. 예. 얘도 마찬가지 딱 해서 set flow. 예. 이거 선택해서 set flow. 예. 근데 얘는 좀 튀어나오니까 문제가 있으니까 선택해서 set flow. 얘 선택해서 set flow 하면 많이 변할 거예요. 이렇게 튀어나오죠. 예. 그럴 때 이렇게 해주고요. Set flow 하면 이렇게 자리 잡습니다. 그리고 얘 선택, 얘 선택, 더블 클릭, 로프, 로프. 아니면 얘 하나 하나 선택한 다음에 컨트롤 2번 누르면 로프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지우고요. 이렇게 더블 클릭할 때 더블 클릭이 약간 귀찮다 했을 때는 제가 알려드린 단축키로 해가지고 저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중간 갑판을 만들었습니다. 얘는 이름을 하죠. Middle 갑판 영어로 뭐예요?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
그냥 뭐죠? Floor로 하죠. 뭐 아는 단어가 짧다 보니까 네, middle floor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선택할 일이 있을 때 middle floor 선택하면 딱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구멍을 뚫고 포를 넣어야 되는데 위에 아무것도 없으면 또 허당이잖아요. 허전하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됐죠? 그냥 갑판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갑판 만들었으니까 나머지 부분은 이제 돛대 만들고요. 그 다음에 요 장식 만들고 요거까지 먼저 만들까요? 요거까지 마저 요거까지 요즘 만들죠. 요 옆에 요거 기둥. 얘는 쉬워요. 그죠? 얘하고 얘하고 거의 모양이 흡사한데 이렇게 선택하고요. Shift로 딱 뽑습니다. 뽑고요. Object 상태로 복사합니다. 눈치 채셨죠? Transform Toolbox에 가서 센터에다가 pivot을 위치를 시켜주고요. Symmetry에서 반대편으로 좌우 대칭으로 넘기던가 뭐 알아서 하시고요. Ignore backface 키시고 한쪽만 선택한 다음에 이쪽만만 이렇게 선택한 다음에요. 네. Ignore backface가 켜져 있는데 분명히 선택하면 막 뒤에가 선택이 돼요. 얼마나 짜증나요. 왜 그런지 모릅니다. 저도 그거는 제가 만든 사람이 아니니까. Symmetry 해주고요. 됐죠? 그리고 가운데 엣지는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요. 그 다음에 얘도 필요 없으니까 더블 클릭해서 지웁니다. 네. 지우죠. 얘가 지금 가운데가 왜 저렇게 안에 저렇게 있을까요? 네. 이럴 때는 뭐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이게 가운데 뭐가 있고 이거 정리가 안 되잖아요. 이거 전체 선택해서 딱 지워버려요. 지우고 border mode에서 선택한 다음에 그냥 bridge를 연결해주면 한 번에 다 정리가 됩니다. 뭐 복잡하게 안에 들어가서 이거 왜 이러지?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류는 항상 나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작업하실 때 보면 예, 딱 깔끔하게 정리가 되죠. 상태에서 스케일로 줄입니다. 이렇게 예, 스케일로 좌우로 정방향이 되게 줄입니다. 이렇게 이 정도 되게. 그 다음에요. 왜 여기 들어가고 스케일 한다 그랬죠? 예, 밖에서 하면 안 된다, 안 되면 여기서 하면 안 되는 이유를 아시는 분 계신가요? 제가 설명드린 겁니다. 예, 축이 왜곡이 됩니다. 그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설명드릴까요? 축이 왜곡이 됩니다. 절대로 안에 들어가서 하시면 안 돼요. 이 상태에서 로테이션으로 탁 돌려주고요. 그 다음에 키시고 얘가 위치가 여기죠. 예, 이 정도 되고요. 전체적으로 조금 줄여야 될 것 같습니다. 스케일로 밖에서 해주고요. 이 정도. 예, 그리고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했을 때는 반드시 뭘 해줘야 되냐? 예. 밖에서 스케일 했을 때는 reset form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축이 왜곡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없는 모델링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저런 작업을 안 하면 언젠간 저거한테 뒤통수 맞습니다. 크게 맞아요. 그러니까 하시라는 거예요.
제가 많이 <laughs> 맞아봤어요. 뒤통수를. 네, 이렇게 해서 특히 뭐 애니메이션 작업하거나 rigging 작업할 때 저것 때문에 애를 먹는 경우가 생깁니다. 반드시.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하고요. 됐죠? 그리고 밑에도 약간 들어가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Shift A, Alt A에서 여기 갑판의 중심에 피벗을 맞추고요. 그래서 얘를 symmetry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 여기 뒤에도 있죠. 예, 뒤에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Element로 해도 되고요. Object 해도 되고 뭐 여러분 마음입니다. Angle snap 키시고 90도 돌려주고요. 이 element 상태에서는 얘가 안 먹습니다. 먹네요. 저 오늘 알았네요. Element 상태에서도 먹습니다. 좀 처음 알았네요. 안 되는 줄 알았더니 되네요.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진짜. <laughs> 이거 쓰면서 element 상태에서 안 써봤거든요. 되네요. 저도 오늘 여러분들 때문에 새로운 걸 하나 배웠습니다. 예. 그래서 이 상태에서 조금 더 스케일로 키워야 되겠네요. 키우고 이렇게 해서 맞춰줍니다. 예, 됐죠? 예. 됐으니까 두 개 지금 element 상태에서 모델링을 해놓고 symmetry를 주면 딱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갑판 만들고 옆에 액세서리 됐고요. 나머지 이미지 보시면 알겠지만 뭐 계단이나 이런 부분은 계속 같은 기능을 써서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좀 속도를 빨리 올리고, 요거 같은 경우 쉽죠. 뒤에 그 선실 있죠. 선실은 쉽고, 돈 만드는 거하고 여기 조금 어려울 수 있고, 이제 어려운 걸 거의 다 끝난 것 같네요. 요거 군용 파는 거 이런 거 하고, 예, 계속 다음 시간에 진행을 하죠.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하나 따가지고 계속 작업을 하니까 어렵지 않죠. 처음에 이 형태만 잘 만들어 놓으면은 이런 배는 쉬워요. 그냥 거저먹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한번 만드신 분은 응용해가지고 자동차 같은 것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기능을 어느 정도 배우셨기 때문에 만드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다음 시간에 계속 하겠습니다.